왜 저래?
왜 저렇게 날아와 저거?
찍어야지.
우리 어디로 가?
<laughs> 미친.
야, 이거 어떻게 제 수직 낙하해?
아, 미친.
안되겠다. 내가 구해주고 와야겠다 저거는.
야, 너무 많이 들어서 무거운 거 아니야?
내가 구해주고 와야겠다. 내가 이래봬도 섬에 살, 섬에 살아서 수영을 잘해.
왜 저러니?
저거 바다야?
어? 어! 아이씨. 야, 사망인데? 구해주려고 했더니.
뭐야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에이, 어디 갈까요? 우리 오늘 이렇게 노을도 이쁜데.
네?
노을이 참 이쁘지 않아요?
이분 좀 감성 타실 줄 아네.
하하하. 아, 날씨도 쌀쌀해지고. 어, 뭐야? 옷 이쁘네요, 그거?
갖고 싶지?
그거 뭐예요? 옷 좀 이쁜데? 헉! 아. 헉! 헉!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미주? 님? 매즈?
매주, 매주, 매주.
매주? 아우, 매주. 매주 좋아하시나봐요.
친구 별명입니다.
아, 친구 별명을 왜 님이 써요?
제 마음이죠, 그거는.
아, 그렇긴 한데 친구한테 허락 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괜찮습니다.
그래요? 님은 별명 없어요?
제가, 제가 지어줘, 제가 지어줘서 괜찮습니다.
아, 그래요? 님은 별명 없어요?
어, 전 없죠.
왜 그렇게 당당해요?
아, 없습니다, 저는.
그럼 매주를 만들어줬으니까 음, 유산균 어때요?
네.
어, 잠시만.
어?
네.
어디에요?
아니, 이거요. 바로 앞에 있어요, 바로 앞에. 아니, 타이밍을 놓쳤네.